네, 안녕하세요. 팻보이즈에서 제일 못된 놈을 맡고 있는 두부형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미니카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천십구 년 사월인데 자려고 누워서 유튜브를 잠깐 보고 있었는데 투스타 채널이었을 거예요. 그걸 보고 있다가 그 다음날에 이제 카붐이란 카페를 알게 되고, 아, 요거는 한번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. 그래서 바로 경기장에 갔습니다. 그렇게 시작한 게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. 아, 왕중왕전에 입상한 소감? 그냥 뭐 제일 첫 번째는 좋았어요. 그간 좀 입상에 목말라 있기도 했고, 사람들한테 그래도 저 나름대로의 그래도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하고 있었는데 그런 성과가 안 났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는 와중에서 마침 또 왕 중에 왕을 뽑는 대회에서 제가 일 등을 해서 기분 좋습니다. 제가 뭐 다 이긴 것 같아서 <laughs> 뭐 어떻게 보면은 건방지겠지만 그래도 왕 중에 왕이니까 이런 말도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이트 레이스란 뭐 일주일에 묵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그런 날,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웃고 떠들면서 같은 이제 취미 생활을 공유할 수 있고 뭐 입상하러 가는 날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입상하러 가는 날은 너무 건방진데?
응? <laughs> 그거 빼! 그런 거 빼! <laughs> 제 기억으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당시에 이제 버그하우스에 오동참 대회라는 게 있었어요. 제가 미니카를 접하고 일 년 동안 아무런 입상도 하지 못하고 있는 와중에 그 당시 이제 저희 박 대리가 이제 저한테 시계루를 좀 만드는 법을 알려줘가지고 운이 좋아서 그 세팅을 접하게 됐고, 그 차로 나간 대회에서 이제 일 등을 하게 됐어요. 그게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대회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뭐 저만의 노하우 아닌 노하우인데, 일단 뭐 세팅 이런 거는 둘째 치고 미니카는 깨끗해야 잘 간다 라고 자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행색은 좀 더러워도 차에 먼지가 없게끔 주행하는 그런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그날 그날 따라서 트랙에 대한 세팅, 그 두 가지가 이제 저만의 노하우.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결국 잘 가는 놈이 입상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베럭스 나이트 레이스만 해도 다들 실력이 워낙 월등하게 뛰어 올라가지고 실력 대 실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요새 그런 게 가장 어렵지 않나. 제가 이제 운이 좋아서 꽁으로, 응? 이제 빨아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지 않나. 열정이 예전만큼이 아니라서 바라지 같은 것도 잘 안 하게 되고 점점 사람들한테 먹혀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열심히 하려고 우리 팻보이즈 팀장으로서 다시 좀 보여줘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제 목표라. 제가 사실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한타 대회에서 입상을 한 번도 못 해봤습니다. 창피하게도. 어, 뭐 굵직굵직한 경기장들 대회는 다수 입상을 했는데 한타 대회를 한 번도 입상을 못했어요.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는 어떻게 좀 꼭 한타 입상을 한 번을 해서 저희 우리 펫보이즈 식구들 요것들이 하도 입상 못하니까 입상을 하고 얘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다섯 명 안에 드는 게 올해 제 최종 목표입니다. 어, 뭐 끝으로 뭐 유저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라면 나이트 레이스 할 때 많이 좀 와주셨으면 좋겠고, 제가 뭐 카페라든지 악동 아닌 악동 이미지가 있는데 저 그렇게 괴팍한 사람 아니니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그냥 거리낌 없이 와주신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 얼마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. 아, 끝으로 영상 찍어준 스위치온 그리고 우리 펫보이즈 팀원 여러분들한테 너무 고맙고, 뭐 앞으로도 같이 더 즐겁게, 어, 재미나게 미니사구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